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푸우작가입니다. 드디어 오늘 알파7 4가 정식으로 발매되었습니다. 저도 오전 내내 대기하다가 10시 소니 강남센터 오픈과 동시에 따끈따끈한 이 녀석을 구입해왔습니다. 작업실로 와서 여러분과 함께 개봉하려고 아직 뜯지도 않고 카메라부터 켰습니다. 바로 unboxing 들어가 보시죠. 사실 제가 FX3하고 FX6를 구입을 하면서 알파 7S3를 방출했었거든요. 물론 알파 7C가 있긴 하지만 이 전통적인 알파 시리즈 디자인이 좀 그리웠어요. 이게 또 LCD와는 다르게 이게 뷰파인더가 주는 맛이 따로 있거든요. 굉장히 심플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명 unboxing인데 뭐뭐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먼저 알파 7 마크 4 바디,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FZ100 배터리, USB 케이블과 충전 아답터. 아쉽게도 충전기는 들어있질 않습니다. 알파 7 마크 4라고 적혀있는 스트랩. 그 외에 여러가지 quick guide라든지 시스템 가이드북 있고요. 확실히 standard body다 보니까 구성이 굉장히 <laughs> 간단하게 되네요. S3나 FX3하고는 좀 다른 면모를 보여줍니다. 자, 그럼 간단하게 하드웨어에 대해서 좀 훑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립감은 알파 7 S3하고 똑같습니다. 이게 다를 이유가 없죠. 똑같은 바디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무게감은 살짝 더 가벼워진 것 같긴 해요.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옆쪽으로 굉장히 그립이 두꺼워졌죠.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마크 3에 비해서 굉장히 더 안정적으로 파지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옆쪽을 열어보면 dual 슬롯이 있는데요. S3하고 차이가 있습니다. 알파 7 S3 같은 경우에는 두 슬롯 모두 다 CF Express A 카드하고 SD 카드를 동시 지원을 하죠. 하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있는 1번 슬롯은 두 개 다 지원을 하는 대신에 이 아래쪽은 SD 카드만 지원합니다. 그래서 CF Express 카드는 하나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딱 봤을 때 S3하고 가장 크게 느껴지는 차이는 이 아래쪽에 있는 multi wheel이죠. 지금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꿔주면 동영상이 되고, 이렇게 한번 더 가면 S&Q 모드로 굉장히 빠르게 전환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기존처럼 앞뒤 노출을 조정할 수 있는 휠들 있고, 이 세 번째 휠은 예전에는 노출 보정 휠로 고정이 됐었는데 요번에 customizing을 이것까지 포함을 시켰더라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조리개, 셔터 스피드, ISO 이런 식으로 휠을 전부 다 세팅을 해서 노출을 그때그때 바로 휠로 바꿀 수 있게 했더라고요. 요것도 굉장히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.
그리고 눈에 보이는 custom key는 C1, C2, C3, C4 이렇게 4개의 custom key 보이고요. 앞쪽엔 없지? <laughs> 그리고 AF on 버튼과 노출 고정 버튼 전부 다 customizing해서 custom key로 사용이 가능하죠. Multi selector, function 버튼, control wheel, 재생 버튼 있고요. 이쪽에 메뉴 버튼 있습니다. 자, in/out 단자 한번 봅시다. 제가 뭐 리뷰를 위해서 뭐 얘네 스펙을 미리 공부를 하거나 하진 않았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아요. 자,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full size HDMI 단자죠. 뭐 아쉽게도 이쪽으로 RAW 촬영이 지원되진 않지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됐죠. 자, 위쪽부터 마이크 input 단자, 헤드폰 출력 단자, 충전을 위한 USB-C 단자, 그리고 넓은 호환성을 위해서 USB-A 단자까지 세팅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S3 리뷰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마크3 같은 경우에는 이 옆쪽 단자의 문들이 굉장히 덜렁덜렁 거렸죠. 네, 그런데 요거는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S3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. 같은 body를 썼으니까. 자, 그리고 위쪽에 MI-SHU 단자가 들어왔겠죠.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ECM-B1M 같은 마이크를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48kHz 16비트 2채널이라고 뜨죠. 마이크 마이크 잘 연결됐고요. 네, MI-SHU 디지털로 연결이 된 것 같아요. 아, swivel 액정 얘기를 안 들었네. 알파 7C 이후부터 모든 새로운 신body에는 다 swivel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죠. 알파1 빼고. <laughs> LCD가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하긴 하는데 안 믿을래요. <laughs> 소니 LCD를 믿고 촬영을 하는 거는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디테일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 그러면 꼭 외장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아, 무게 측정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배터리만 넣어 놓은 상태고요. 캡 제거했고 위에 있는 shoe cap도 제거를 한 상태로 한번 재볼게요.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는데? 지금 제 눈에 보이는데 654g 뜨네요. 654g. 이 EVF의 맛이 있습니다. 뷰파인더. 최근에 타임랩스를 작업할 일이 좀 생겨서 한 열흘간 사진만 찍으면서 다녔어요. 제 주위 지인 중에 알파1 카메라를 가지고 계시는 촬영 감독님이 계셔서 함께 촬영을 해주셨어요. 이게 자연스럽게 알파1, fx3, 알파 7C의 RAW 데이터를 똑같은 상황에서 비교해 볼 수 있게 된 거죠. 이게 뭐 고화소범이 무섭다는 거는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direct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정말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
또 가끔 요 뒤쪽에 있는 FX6를 투입하기 조금 힘든 멀티 촬영들이 있어요. 산악 촬영 같은 자연 촬영이 그렇고요. 또 작은 바디로 작업해야 효율이 나오는 짐벌 촬영이 그렇습니다. 그럴 때는 FX3와 알파 7C를 투입하곤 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비트와 톤 차이가 나다 보니까 후보정에 손이 좀 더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. 이 녀석은 FX3와 같은 10비트에 S-Log3나 S-Cine톤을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톤을 맞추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앞으로 이 녀석을 좀 더 찬찬히 사용해본 후에 자세한 파트별 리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물론 세팅 영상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알파 7 마크 4의 간단한 unboxing을 진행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유익한 영상 계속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이 종 모양의 알람 설정도 우산 모양으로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푸우작가였고요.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푸우작가 물러갑니다. 푸바!
Little present shop when the bell on the door jingled once more, and then time almost came to a stop. But somehow I knew and.